도를 알고 난 뒤로 나는 늘 고요한 듯 보였지만 마음속에서는 태풍이 지나간 자리처럼 어디 하나 멀쩡한 곳이 없었어요. 30여 년의 각성, 그건 깨닫는 일이 아니라 버티는 일이었고 하늘 앞에 나를 내려놓는 긴 순종의 시간이었죠. 그러던 중 내 인생을 갈라놓은 단 하루가 찾아왔어요. 2012년 12월 21일, 그날 상제님이 오신다는 말에 나는 이유도 모른 채 그저 가라는 마음 하나로 한겨울길을 내려갔어요. 삼청전에 섰을 때 천지의 숨결 같은 고요 속에서 나는 조용히 떨고 있었어요. 그리고 기적처럼 문 밖으로 상제님이 오셨어요. 심장은 터질 듯 뛰고 눈물은 이유 없이 쏟아지고 나는 그저 얼어붙어 서 있을 뿐이었어요.
신장들 모두 듣거라. 우리 아기 21일 동안 각 정각마다 공부하러 다닐 때 무섭게 하지 말아라.
그 뒤로의 21일은 말로는 설명조차 어려운 하늘의 품 같은 시간이었어요. 매 순간이 은총이었고 매 발걸음이 눈물이었어요. 하지만 기적은 오래 머물지 않아요. 시간은 지나고 나는 다시 혼자가 되었죠. 그리고 그 뒤의 날들은 기다림뿐이었어요. 얼마나 울었는지, 얼마나 가슴을 부여잡았는지.